능률 김성곤 고2 1과 두 번째 내신 준비 시간 봅시다. I had never had the opportunity to study a penguin in the water before. 나는 had never had 과거 완료 썼다는 거. 대과거 그 이전이니까. 이렇게 수영하기 그 이전에 opportunity 기회를 갖지 못했는데 명사를 꾸며야 돼. 명사를 꾸미는 걸 우리가 형용사적이라 그래. 형용사적 용법 구별하시오 나오면 펭귄을 물에 있는 펭귄을 그 전에는 기회가 없었으니까 이건 경험의 용법에 해당해. 경험의 용법. I was familiar with the awkward way that Juan Salvador walked on land. But now I watched in awe. 이렇게 됐어. 후안 살바도가 땅 위에서 걷는 어색한 방식에 익숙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익숙했겠냐? 여기 간단한 숙어. Be familiar with. 여기 familiar가 친숙한이라는 형용사야. 나는 요렇게 꾸미는 거지. 어색한 방법에 익숙하다. 어색한 방법에 익숙하다. 어색한 방법에 익숙하다. 그러면 그 뒤에 that은 일단 냅두고서 후안 살바도가 펭귄을 얘기하는 거야. 펭귄이 걷는다 땅 위에서. 여기까지야. 그 방법으로 걷는다. 그러니까 얘는 누가 봐도 관계부사야. 관계부사. 그러면 어떻게 바꿀 수 있냐? The awkward way. 어색한 방법. 후안 살바도가 땅 위에서 걷는다. In that, in the way. 따로 쓰면. 그러면 이걸 붙여 쓰면 요건 관계 대명사로 쓰면 that 대신에 which를 넣으면 전치사가 살아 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that을 넣어도 그 뒤에 전치사 in이 살아 있어야 돼. 근데 전치사를 앞으로 이렇게 옮기고 싶으면 which까지는 괜찮아. 근데 전치사를 이렇게 앞으로 옮기면 that은 안 돼. That은 왜냐면 전치사 that은 안 되니까. 그리고 the way how를 동시에 쓰면 안 되니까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됐고. The way that that은 괜찮지? 뭘 대신한 거야 지금? How가 오면 안 되니까 how를 대신한 거야. 그 다음에 that 쓰고 이 맨 뒤에 in을 써도 된다 그랬지 지금? In을 써도 돼. In을 쓰면 이게 관계 대명사로 바뀐 거고 in을 안 쓰면은 관계 부사 how를 대신한 거야. 이해가 완전히 됐지. Using 그러나 나 이제 지금 나는 봤어. 뭐를? In awe 놀라서 봤어. 놀라서. Awe가 놀라서니까. Using only a stroke or two. 한두 번 날개치기를 사용해서 using 분사 구문 Only 단지 a stroke or two stroke. 요 stroke가 생략돼 있지, 요 뒤에. 한두 번의 stroke가 치는 거니까 날갯짓이야. Stroke 치는 거 날갯짓. 한두 번의 날갯짓을 사용해서 뭐뭐 했으니까 접주동. 항상 접속사. 접속사 as 주어 뒤에서 따와야 돼. He 동사 과거야. 그러니까 used, as he used. 분사구문 접주동 해서 he flew 그는 날았어. At great speed. 대단한 속도에서 날았어. From one end of the pool, from A to B. 그 풀의 한쪽 끝에서, 여긴 반드시 the other만 나와야 돼. 끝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서로 마주보는 끝은 the other of the pool까지. Is amazing. 사람이 아니지. 뭘 조금 놀라게 하고 있는 거야. It's amazing. Everyone could see. 모든 이는 볼 수 있었어. How much he was enjoying himself. 의주동. 의주동. How much he was enjoying himself. 자기 자신을. 재귀적인 용법이야. 생략하면 안 돼. 살아있어야 돼. 자기 자신을 즐기고 있는지를. Oh, ah, the boy shouted. 소년들이 소리쳤어. As though 비록. As though 비록. 이 아니지. As though 비록이 아니야. As though는 이때 as if라고 쓰는 거네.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though, as if. 마치 they were watching. 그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가정법의 과거야. 가정법 과거. As if 가정법의 과거. Watching a firework display. 불꽃놀이 보유쇼. 불꽃놀이 쇼를 보고 있는 것처럼 소리를 질렀어. As though. 요거 in fact 사실은 they aren't watching. 현재 시제로 올라와서 aren't watching. 보고 있는 것이 아니다. After a while. 약간 이후에, 이땐 명사로 쓰인 거야, while이. 한동안 이후에 디에고. 디에고는 그 남자 소년이지. 디에고가 왔어. Over. 건너왔어. 과거니까 당연히 과거. 그리고 조용하게 부사 물어봤어. Can I swim too? 저도 수영해도 되나요? 이제 여기서 이게 결정적인 이제 발전이 시작되지. 오케이.